네, 오늘은 이천십팔 년, 아니죠, 이제 이천십구 년 어, 일월 일일 새해가 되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일월 일일 밤 열한 시 오십 분, 사십구 분을 지나고 있고요. 어, 이제 내일 이제 장이 시작이 될 텐데, 내일 이제 새로 장이 시작되면, 되, 되기 전에 이제, 어, 그동안 이제 흐름이나 흐름을 복귀하고 이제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장기 투자로 보면 코덱스 이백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요 정도 지점이 피비알 영 점 구 정도 라인이기 때문에 이때 일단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실제로, 어, 매수를 했고, 그리고 지금 이십일 일 날 매수를 했고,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. 이거는 언제 팔 거냐면 여기 한 이칠, 한 뭐 이, 이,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에 이제 매도를 할 거고요. 그러면 한 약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겠죠. 하지만 여기서 더 떨어진다고 해도 더 이제 매수를 할 겁니다. 이제 영 점 팔, 뭐 영 점 칠 이렇게 내려가면. 그리고 코덱스, 이제 코덱스 코스닥 일오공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일 날 이제 수익을 얻었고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예를 들면 이런 라인 있죠. 이런 라인을 이제 확실하게 뚫어주는 흐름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러-, 이거는 이제 갭이 떠서 쭉 내려오는 흐름이어서 접근을 할 수가 없었고요. 그래서 지금 거의 만 이천 원 라인, 만 이천 원 라인을 확 뚫어준 상태로 어느 정도 이제 시그널이 보이면 다시 접근을 할 생각이고, 아직까지는 이제 시-, 제 기준에서는 시그널이 따로 나오진 않았습니다. 근데 네, 아직 나오진 않았고요. 그리고 개별 주식을 보면, 어, 이제 강했던 종목들을 이제 좀 복귀를 해보죠. 유니크 같은 경우는 이때 한번 수익을 얻었고 다시 좀 반등 줬고요. 풍국주정은 뭐 이런 흐름이고, 에스퓨얼셀은 네, 뭐 이런 흐름이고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 대신정보통신은 이거는 이제 없어도 될 것 같고요. 종목을 지워버리고, 그 다음 에이비엘 바이오, 이게 굉장히 또 강했죠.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는, 어, 이십칠 일에도 강한 흐름을 보이고 했는데, 음, 조금 애매하네요. 이거는 조금 애매합니다. 이런 구간이 우선 보이긴 하는데, 음, 여기를 내려오면 매수를 할 것이냐 꼭 보면 조금 애매합니다. 애매하고, 에이비엘 바이오 아난티는 뭐 엄청 강했었죠. 떨어지는데 저는 이 정도 시세 주면 사실 추가로 하기는 좀 부담스러워서 안 하는 편이고요. 어, 머큐리 머큐리는 머큐리 어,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, 나쁘지는 않은 것 같지만 시간에 한번 볼까요? 나쁘지는 않겠지만 글쎄요. 최근 걸 보죠. 자, 유틸렉스, 유틸렉스가 그래도 어, 좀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제 기준에서는 여긴 아니고요. 이제 한 요런 구간 내려와 오면 이제 조금 매수를 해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이제 장, 지금 장을 이제 트래킹을 안 한 지 좀 됐기 때문에 한 이, 삼 일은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하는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에 강했던 보해양조는 네, 푹 꼬꾸라졌네요. 푹 꼬꾸라져서 뭐 볼 것도 없고요. 에어부산, 에어부산이 강했죠. 이천 원이나 터졌는데 이건 봐줘야죠. 뭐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일단은 이 구간을 좀 볼 것 같습니다. 이 구간을 우선 보고요. 저장을 해놓고 어, 유틸렉스랑 에어부산 정도 봐주고, 머큐리는 머큐리, 머큐리는 음, 이것도 잡아볼 만할 것 같아요. 근데 우선 감을 잡아야 되니까 좀 지켜보고요. 이것도 반등은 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런 구간이 보여서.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, 이것도 굉장히 강했죠. 에이비엘 바이오도 굉장히 강했는데 이 정도 떨어, 떨어지면 좀 분할 매수를 해보죠. 네, 우선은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에이비엘바이오, 머큐리, 유틸렉스, 에어부산. 우선은 내일은 장 초기 때문에 크게 이제 무리는 하지 않을 거고, 저 같은 경우는 에어부산 좀 이 정도 떨어지면 슬슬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, 아 그리고 아 이전에 이건 그 좀 된 종목이고, 그 다음에 어제 종목을 봐야 되네요. 잠시만요. 아 디케이티, 아 디케이티가 있었네요. 내일 오전에는 디케이티를 봐야 되겠습니다. 디케이티. 자, 내일 오전에는 디케이티, 그 다음에 어, 에어부산, 에어부산, 유틸렉스, 그리고 이엠코리아는, 이엠코리아는, 음, 이엠코리아는 좀 하루 정도 더 봐야겠어요. 하루 정도 더 보고, 어, 네. 우선은 그래서 어, 내일 오전에 가장 먼저 제가 볼 거는 이제 디케이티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. 디케이티. 그래서 디케이티가 약간 이제 이런 정도, 이런 정도 내려오면 좀 분할로 매수를 해볼 것 같고, 이제 그 추이를 한번 볼 것 같습니다. 시간외를 한번 볼까요? 시간외를 보면 뭐 따로 상이 풀진 않았네요. 내일 오전에는 디케이티를 가장 먼저 보고, 그 다음에 에어부산 이 거기까지 훅 떨어지는지를 봐주고, 이엠코리아는 이제 오후까지 보고요. 유틸렉스도 오전에 좀 봐주겠습니다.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까지. 자, 우선은 내일은, 오늘은 이제 이걸로 정리를 하고, 앞으로 이제 어, 코덱스 이백은 장기 투자, 그 다음에 코덱스 코스닥 레버리지는 이제 단기 투자, 그 다음에 개별 주식 종목 이렇게 한번 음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